과민성 대장증후군은 말 그대로 대장이 과민하게 반응하면서 생긴다. 증상을 유발하는 정확한 원인은 알 수 없지만 스트레스를 받거나 식습관의 변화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복통이나 복부 팽만감, 변비와 설사 같은 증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. 증상이 육 개월 넘게 지속되고 최근 삼 개월 동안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나타났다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진단한다.
대장이 하는 일은 어, 음식물 찌꺼기에서 수분을 흡수를 해서 일정 형태의 덩어리진 대변을 만들어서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수분을 흡수를 하지 못하면 무른 형태의 대변을 자주 보게 됩니다. 엄밀한 의미에서는 그건 진짜 설사가 아니고요, 가성설사라는 겁니다.